안녕하세요, 소인입니다. 이동 중에는 꼭 턱끈을 매주시길 바랍니다. 너무 세게 매지 마시고요. 오늘은 혼자 스쿠터를 타고 가평 화악산에 위치한 계곡을 갈 것입니다. 10km 달렸을 때쯤이었을까요? 멋진 선글라스만으로는 도저히 주행풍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. 다행히 여분으로 챙겨온 고글로 바꿔 쓰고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목적지 부근 갓길에 오토바이를 주차하고 잠시 숨을 고르며 스팟을 탐색해보았습니다. 저는 맨몸에 당일치기로 온지라 나뭇잎을 커튼 삼아 자연 탈의실에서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계곡 같은 지형에선 꼭 아쿠아 슈즈를 착용하시어 발을 보호하시고 물놀이의 질을 높여보세요. 이 사이로 거세게 몰아치는 폭포에 걸맞는 수심이 있는 스팟이네요. 참지 못하고 담갔습니다. 이것은 한창 수영하고 휴식을 취할 때 날아든 나비입니다. 몇 시간을 놀았을까요? 흡족한 채 집갈 채비를 합니다. 복귀 중에 멈춰서게 한 광경입니다. 가관이네요. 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. 잠시 주차 중에 세워뒀던 스쿠터 머플러에 가방이 녹아 무심결에 집은 손이 화상을 입은 것입니다. 다리 밑에 있는 개울가에 손을 식히던 중 맞은편에서 오시던 몸짱 라이더분이 경위를 물어보시고 자신이 가고 있는 스팟을 추천해주셔서 화상 부위를 수영하며 식힐 겸 함께하게 됩니다.
여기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?
저는 여기 저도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는 거 한량처럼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냥 막 돌아다니다가 사람들 모여있으면 괜히 한번.
겉보기와 달리 깊은 수심인 스팟이었는데요. 못 참고 담갔습니다. 수없이요. 방금 다이빙은 배 찢어질 뻔했습니다. 깊이가 있어서 물아일체가 된 채 공간에 비해 널찍하게 놀 수 있었습니다. 먼저 다른 일정을 가게 되신 몸짱 라이더님.
벌써 가세요?
네, 가봐야 돼갖고.
아, 오늘 감사했습니다.
숱한 다이빙으로 매직 두발이 되었습니다. 장날인 오늘 갈아입다 주머니에 있던 에어팟도 침수됐습니다.
이럴 땐 부활의 주문을 외쳐야 합니다.
해치웠나?
오!
엔돌핀이 풀려 통증을 느끼기 전에 얼른 복귀를 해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